지금부터 서울특별시 금천구 가산동 제사 회 주민총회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가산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번째 갖게 되는 주민총회의 날입니다. 주민총회는 지역 주민 여러분들이 우리 마을의 중요한 일과 활동을 직접 결정하는 주민 참여의 중요한 날이기도 합니다. 직접 민주주의의 장을 만들어가는 날이기도 합니다. 주민 여러분, 동네에 어떠한 일들이 필요할까요? 구석구석 돌아보시면서 필요한 의견들을 주십시오. 좋은 의견들을 받아들여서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이 직접 참여해서 마을을 가꾸어내는 중요한 일들을 해나갈 것입니다. 이 일에 주민 여러분 다 함께 동참하면서 우리 동네를 행복한 동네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참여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